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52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David and Ziba, 다윗과 시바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16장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When David had gone a short distance beyond the summit. 다윗이 그 정상 너머로 짧은 거리를 갔을 때, 얼마 내려가지 않았을 때를 말하는 거죠. There was Ziba, the steward of Mephibosheth, waiting to meet him. 그곳에서는 지바가 있었습니다. 지바는 여러분이 아신 바와 같이 그 므비보셋, 사울 왕의 손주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의 그런 청지기, 종이었죠. 그 지바가 다윗 왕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딱 대기하고 있었어요. 왜 대기하고 있었습니까? 네, 의도가 있었거든요. 이 지바도 동일하게 숨겨진 그런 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에요. 압살롬과 비슷한 사람입니다. He had a string of donkeys saddled and loaded with 200 loaves of bread, 100 cakes of raisins, 100 cakes of figs, and a skin of wine. 그는 일렬의 그러니까 한 줄의 당나귀들, 다시 말해서 당나귀들이 쭉 나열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 당나귀들 모두 안장이 채워져 있고, 그 안장에는 그 빵 200덩어리, 그다음에 그 건포도로 만든 100개의 빵, 그다음에 그 또 무화과 열매로 만든 또 100개의 빵, 케이크, 그다음에 포도주 한 가죽 부대로 이제 가득 실어진 그런 당나귀들이 쭉 늘어서 있었습니다. 여기서 cakes of figs는 다른 성경에는 summer fruit, 여름 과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cakes라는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케이크가 아니라 빵 종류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뭔가 그 비슷한, 우리가 생각하는 케이크는 아닌데 빵과 비슷한 그런 뭔가일 수도 있고요. 또 cakes of figs 여기서는 그냥 빵이나 케이크 아닌 그냥 과일 이렇게 번역이 된 해석 성경도 있습니다. 어쨌든 다윗에게 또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준비하고 지바는 기다리고 있었어요. 나중에 이제 알게 되죠. 이게 어떠한 일인 건지.
2절입니다. What are these for? The king asked Ziba. 이것이 다 무엇을 위한 것이냐? 그 왕 다윗이 지바에게 물었습니다. 다윗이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척 보면 알죠. 왜 이렇게 질문했습니까? 감동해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아, 이게 다 뭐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Ziba replied. 그러자 지바가 대답합니다. The donkeys are for the king's people to ride on. 그 당나귀들은 왕의 사람들, 그러니까 그 왕비나 아니면 어린 자식들 말하는 거겠죠. 왕의 사람들이 탈 것을 위한 것이고요. And the bread and summer fruit are for the young men to eat. 빵과 여름 과일은 그 젊은 사람들이 먹게 하기 위함입니다. The wine is for those who become exhausted in the wilderness. 그리고 그 포도주는 광야에서 지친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예. 누구나 다윗 같은 상황이었다면 정말 감동이 됐겠죠. 네, 정말 필요한 것을 적절할 때 제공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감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3절입니다. And the king said, "And where is your master's son?" 그러자 왕이 묻습니다. 너의 주인의 아들은 어디 있느냐? 그 므비보셋을 말하는 거죠. Ziba said to the king, "Behold, he remains in Jerusalem. For he said, 'Today the house of Israel will give me back the kingdom of my father.'" 그러자 지바가 다윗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그는 지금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가 말하기를 오늘날 이스라엘의 집이 나에게 나의 아버지의 왕국을 도로 주었구나 라고 말하면서 예루살렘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라는 거죠. 이스라엘 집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압살롬과 하나가 돼서 나의 아버지의 왕국 나에게 돌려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런 망령된 말을 하면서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 있습니다 라고 지바가 므비보셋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다윗 앞에서 이간질하고 있는 거죠. 거짓말이죠. 여러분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거짓말입니다. 드디어 이제 시바의 본 모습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장면이죠. 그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은 나중에 이제 다윗과 므비보셋을 만나면서 이제 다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는 당장은 숨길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어쨌든 다윗은 시바의 이런 행동과 말에 속죠. 4절입니다. So the king said to Ziba. 그러자 왕이 지바에게 말했습니다. Behold, all that belongs to Mephibosheth is yours. 보라, 므비보셋에게 속한 모든 것이 너희 것이다. 다시 말해서 사울 왕가의 모든 재산을 이제 지바에게 주었다는 거죠. 이렇게 모든 것을 이 종에게, 지바에게 줄 정도로 다윗은 감동을 했고, 한편으로는 또 므비보셋에 대해서 이제 실망하고 또 화가 났겠죠. And Ziba said, 그러자 시바가 말했습니다. I prostrate myself. 저는 내 자신을 겸손히 엎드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 앞에서 겸손히 엎드립니다. Let me find favor in your sight, O my lord the king. 저로 하여금 당신의 면전에서 은혜를 발견케 하소서, 오 나의 주 왕이시여. 무슨 말입니까? 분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란 말이죠. 당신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당신 앞에 엎드려 성은이 망극하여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났겠죠, 속으로. 네. 다윗은 지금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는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약함이 또 드러났어요. 이런 정말 허기지고 그다음에 지치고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 모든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있을 때 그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사람의 말을 그냥 의심 없이 다 들어버리고 또 이렇게 정말 그 성급한 결정을 내렸죠. 우리는 늘 깨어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분별력이 필요하죠. 네, 하지만 우리 인간은 감정적인 존재라서 이 감정 때문에 일을 그르칠 때가 많습니다. 늘 어떤 상황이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주님께 여쭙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연습, 거룩한 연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